그럼 수술적 치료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파열이 존재하는 부위 자체가 굉장히 공간이 좁아서 수술적으로 어떤 기계를 넣어서 수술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부위입니다. 또한 뼈에 달라붙는 부위에서 파열이 발생하였기 때문에 양쪽 끝을 갖다 붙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수술하는 무릎 관절의 상태에 따라 서로 다른 봉합 방법들이 사용되는데요. 두세 개의 실을 간단히 위아래로 통과시켜서 꿰매는 단순 봉합법이 있고요. 십자 형태로 꿰매는 변형된 마스날렌 봉합법도 있습니다. 이 방법이 단순 봉합법보다 더 안전하고 견고한 방법이지만 수술이 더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사용하는 실도 흡수성과 비흡수성으로 여러 가지가 있고요. 경골 앞에서 실을 고정하는 것도 쉬운 작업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연골판을 꿰맨 위치와 실을 고정하는 위치가 거리적으로 멀기 때문에 팽팽하게 고정하는 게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고정법들이 고안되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들 수술 방법들은 다양한 조합이 가능한데 수술하는 무릎의 조건이나 수술하는 의사의 경험이 그래서 중요합니다. 제가 사용하는 봉합 방법은 십자형 봉합법을 다시 변형해서 봉합 후 파열된 부위의 끝과 끝이 딱 붙도록 제가 고안한 방법으로 재변형된 마스날렌 봉합법이라 부릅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단순 수직 봉합법으로 수술하는 모습입니다. 먼저 정강이 뼈의 터널을 뚫고 골 터널에 실 한 가닥을 통과시킵니다. 그 후 터널의 구멍이 관절 내에서 정확하게 어디에 위치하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이 환자의 경우 최종적인 구멍 위치가 단순 수직 봉합에 적합한 상태입니다. 이제 연골판을 수직 봉합할 차례인데요. 내부에서 실이 통과되는 갈고리 모양의 특수기구로 연골판을 위에서 밑으로 뚫고 기구 안에 실을 전진시켜 연골판의 수직으로 실을 삽입합니다. 처음 통과한 실은 흡수성 실인데요. 이를 더 단단한 비흡수성 실로 바꾸고 있습니다. 두 개의 실이 삽입된 이후 이들을 경골 터널로 통과시키고 정강이뼈 앞에서 고정합니다. 수술 후 비교적 튼튼하게 고정된 연골판 파열을 확인하고 수술을 마칩니다. 이 환자에서 보시는 것처럼 반월 연골판 후방부는 공간이 매우 비좁기 때문에 수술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제가 개발한 재변형된 마스날렌 봉합법으로 수술을 하는 모습입니다. 동일하게 먼저 정강이뼈의 터널을 뚫고 골 터널에 실 한 가닥을 통과시킵니다. 그 후 터널의 구멍이 관절 내에서 정확하게 어디에 위치하는지를 확인하는데요. 이 환자의 경우 구멍 위치가 재변형된 마스날렌 봉합법에 적합한 상태입니다. 이제 연골판을 봉합하는데요. 동일하게 특수한 갈고리 모양의 기구를 이용하여 연골판을 위에서 밑으로 뚫고 기구 안의 실을 전진시킵니다. 그 다음 수직 봉합과 다르게 그 주변의 최적의 위치에서 다시 한번 연골판을 위에서 밑으로 뚫고 기구 안의 실을 전진시켜 하나의 실이 연골판을 꽉 움켜잡도록 만듭니다. 처음 통과한 흡수성 실을 더 단단한 비흡수성 실로 바꾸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단순 수직 봉합보다 봉합한 실을 견디는 연골판의 힘이 더욱 강해집니다. 처음 봉합한 곳에서 십자형으로 크로스하도록 두 번째 봉합을 시행합니다. 그 후 연골판에 삽입된 두 개의 실을 경골 터널로 통과시키고 정강이뼈 앞에서 고정합니다. 이를 통해 비교적 튼튼하게 고정된 연골판 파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경경골 끌어내기 봉합술로 수술한 직후의 관절경 수술 사진입니다. 8명의 예인데요. 제가 만든 재변형된 마스날렌 사용법을 사용하였고 비흡수성 봉합사를 사용하였습니다. 1년 후 시행한 2차 관절경 검사에서 7명의 환자에서는 잘 치유된 연골판 파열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1예에서는 다시 파열이 발생하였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